나눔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 내리는 아침 말씀으로 여는 여러분의 하루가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약탈자 아말렉의 큰 승리를 거둡니다. 빼앗긴 가족들을 도로 되찾고 자신들의 가축들도 되찾습니다. 뿐만 아니라 덤으로 더 많은 전리품을 얻어서 돌아옵니다. 이 승리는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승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따라잡을 것이고 또 도로 찾을 것이라 약속과 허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게다가 아말렉인들을 찾아낼 수 있도록 인도자까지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가족과 재산을 모두 잃은 슬픔으로부터, 그 고통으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부를 전리품으로, 덤으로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승리로 인해서 다윗의 무리 안에서 감사 대신 내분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는 모두가 가난하게 살면서 서로를 보듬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많은 전리품이 생기자 갈등이 일어난 것입니다. 전리품 분배에 대한 문제로 자기 주장을 하는 무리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윗이 추격전을 벌일 때에 육백 명의 무리가 다 함께 움직이지 못했죠. 함께 출발했지만 도중에 먼저 지쳐서 낙오한 자들이 이백 명이나 있었습니다. 강도 높은 추격이었기 때문이죠. 먼저 지쳐, 지쳐버린 자들은 브솔 강가에서 머물며 짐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또한 퇴로를 차단하는 임무도 수행했을 것입니다. 다윗과 추격군들이 전리품을 앞세우고 돌아올 때에 이들이 환영하며 영접합니다. 이때에 다윗과 함께 구출작전에 참가한 자들 중에서 일부가 끝까지 작전에 참여하지 못하고 중도에 낙오한 자들은 전리품을 나누어 주지 말아야 한다 주장합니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그들에게 되찾은, 가, 되찾은 가족만 돌려주고 떠나게 하라고 주장하지요. 성경은 이들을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이들 역시도 다윗 공동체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주장은 요즘 말로 하면 무노동 무임금 원칙을 주장하는 것이죠. 세상의 계산 방식인 삭세의 원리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삭세의 원리는 언제나 힘 있는 자를 위한 원리이기도 하죠. 약한 자, 힘없는 자는 삭슬 얻어낼 수 있는 능력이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이들은 지금 막 힘으로 빼앗은 것들을, 빼앗긴 것들을 도로 빼앗아 오지 않았습니까? 힘의 위력에 대하여서 실감나게 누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잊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승리가 자신들의 힘에 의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이들이 잊고 있던 중요한 사실을 다윗은 지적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우리가 싸워서 우리가 얻어내었다고 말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이기신 것이고 여호와께서 주신 것이 아니냐. 그러니 일한 만큼 받아야 하는 삭세 원리는 가당치 않다 말하는 것이죠. 다윗은 여기서 삭세 원리에 대비되는 또 다른 분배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그것은 약한 자나 강한 자를 구별하지 않고 공동체가 모두 공평하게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싸우러 간 자나 짐을 지킨 자나 모두 다 동일하게 분배합니다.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겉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갈등이 첨예한 대립과 긴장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카리스마적인 리더십으로 이 국면이 수습됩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 결정은 사실 임기응변적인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이 결정이 그날부터 이스라엘의 규례와 율례가 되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결정은 세상 원리에 대비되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강한 자를 위한 힘의 질서가 아니라 약한 자를 보호하고 함께 가는 새로운 질서입니다. 능력 있는 자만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자도 모두 얻습니다. 내가 얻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세상 원리가 아니라 은혜의 원리가 적용되어야 한다고 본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차별 없이 주어지는 은혜의 원리. 다윗도 지금 막 큰 승리를 얻어서 고무된 가운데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승리에 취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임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자, 이것을 잊지 않는 자가 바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진정한 리더가 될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 나라를 드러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이끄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시글락에 돌아와서도 남은 전리품을 자신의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것들을 나누어서 유다의 장로들에게 보냅니다. 다윗은 전리품을 보내면서도 이것이 여호와의 원수들에게서 얻은 것이라고 명백하게 밝힙니다. 이들은 다윗이 도망다닐 때에 다윗에게 호의를 베푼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들은 또한 다윗이 왕이 될 때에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여기서 취하는 자가 아니라 주는 자로 나타나고 있지요. 인간이 세운 왕은 지배하고 취합니다. 취하고 또 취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세우실 왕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 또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다윗의 도망자 생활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다윗의 일상은 삶과 죽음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줄타기하던 고개와 같은 생활이었습니다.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정말 어쩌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피곤한 나날들의 끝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축복을 모두와 함께 나누는 것으로 장식되고 있습니다. 은혜는 나눌수록 더욱 커지는 것이죠. 두려움과 궁핍이 우리를 위협할지라도 절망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또한 여기 있습니다. 다윗과 함께 하신 역전과 반전의 하나님, 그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 오는 날 새벽, 다윗이 노래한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을 다시 기억해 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한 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감사합니다.